안녕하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전에 두 개의 영상이 소리가 나오지 않았는데 시청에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마이크 건전지가 다 된 것으로 보여 교체를 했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영상 찍기 전, 찍은 다음에 소리를 항상 확인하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려시멘트 살펴보겠습니다. 이날 상한가가 6월 4일에 나오고 상승하는 음봉 조정을 한 다음에 다음날 또 상승했습니다. 이런 차트 패턴은 상당히 자주 보이는데요. 이전에 동성제약도 이제 양봉, 거래량이 실린 양봉 다음에 이제 음봉이 나온 다음에 다시 이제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다시 고려시멘트로 와서 보면은 이제 상한가는 이 처음 상승할 때 같다는 점 빼고는 나머지는 좀 차트 패턴은 비슷합니다. 거래량은 좀 다르죠. 분봉은 이제 이렇게 생겼고요. 상승을 본격적으로 시작한 이 부분의 호가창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전체 15분 봉으로 보면은 이렇고요. 체형도가 102%로 매수 매도가 서로 비슷한 그런 상태였습니다. 상승 VI는 2975원으로 여기 3275원이죠. 매수세가 이제 갑자기 들어오면서 634, 644, 1387주, 1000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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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비슷한 수량의 물량들이 같이 들어오죠. 112주씩, 또 110주씩. 그래서 이렇게 상승할 때 호가창을 보면은 매수 주문이 한 주체가 넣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같은 수량의 물량들을 많이 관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전부 다 같은 사람은 아니겠지만은 같은 수량을 입력하는 사람들은 입력하는 수량은 같은 사람일 가능성이 크죠. 그래서 물량을 뭐 한 번에 이렇게 뭐 10,000주씩 크게 사는 사람도 있는 반면 이제 뭐 500주, 500주, 뭐 1000주, 1000주, 뭐 130, 130 이렇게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매수 그 호가창에 좀 좋은 흐름을 보여주게 되면서 같이 상승하는데 힘을 보태게 되죠.
보면은 이제 매수세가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고려시멘트가 당일에도 한 17%인가 올랐는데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올 때 이 가격대가 높아 보이긴 하지만 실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높은 가격은 아니었죠. 한 중간 정도 왔던 가격에서 이제 시세가 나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뒤에 거래량은 더 많이 터지거든요. 그래서 상승할 때 같이 들어가면 오히려 더 안전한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15분봉으로 보면은 이 앞에 전고점이 가격이 지금 3190원이죠. 근데 그거를 이제 뚫었습니다. 이게 전고점이었어요. 그래서 이 전고점을 뚫는 양봉이 나왔고, 이제 한번 이렇게 길이를 뽑아준 다음에는 조정을 거치게 되면서 매도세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곧장 이 양봉이 이렇게 쭉 수직 상승하는 거는 진짜 급등주가 아닌 이상은 상한가를 곧장 가는 물량이 별로 없는 그런 종목이 아닌 이상은 한 번씩 이렇게 쉬어주면서 가게 되죠. 그 주가 특징이 그런 거고, 그런 특징을 이용한 게 눌림매매죠. 그래서 주가가 만약에 한 방향으로 그냥 계속 간다, 수직 상승하면서 간다라는 그런 특성이 있었다면 눌림매매는 존재하지 않았을 겁니다. 상승할 때 그냥 위로 시장가 매수하는 그런 매매 방법들이 많이 있었겠죠. 근데 주가 특성이 한번 오르고 나서는 조정을 거치면서 음봉도 나오고 분봉상 음봉도 나오고 이렇게 쉬어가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그런 자리에서 그런 특성을 활용해서 매매하는 눌림매매도 존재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1분봉에서도 상승한 다음에 여기 지금 저점이 3170원인데 여기를 저점으로 잡고 조정을 거쳐주면서 다시 상승하고 있죠. 그래서 12시 55분에 고려시멘트 상승하는 중요한 시기고요. 호가창을 보면서 나라면 어떻게 매매를 할까를 생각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보면은 이전에 거래량은 미미한데 그에 비해서 이제 거래량이 터질 때 압도적으로 차이가 나죠. 앞에 거래량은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 수준이고, 상승했을 때는 조정하는 그런 순간에도 앞에 거래량보다 훨씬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나왔다는 거는 뭐 세력이 그런 거를 뭐 통정거래에서 거래량 늘렸다 그런 음모론적인 생각 말고 단순하게 생각하면은 시장에서 관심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그 다음에 이걸 노리고 있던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매수세가 들어올 때 다 같이 이제 매수를 하면서 위에 있는 매도 물량을, 위에 매도 물량도 많이 나왔겠죠. 근데 그 매도 물량 잡아 먹으면서까지 매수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렇게 거래량이 터졌다고 이해를 하면은, 아, 시장의 관심을 받고 있는구나. 그러면은 시장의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높구나. 시장의 주도주 중에 하나구나 라고 그렇게 인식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다 세력의 물량들만 있겠습니까? 이게 다 개인들도 들어가고 뭐 기관도 외국인도 좋아 보이니까 매수하고 매도하고 하는 거죠. 그런 거래가 활발히 일어나니까 거래 대금이 이렇게 터지면서 주가는 상승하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고려시멘트는 당일날 터진 게 아니라 장대 양봉이 이날 상한가가 나왔죠. 거래량이 적긴 한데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시장에서 관심을 이틀 전에 받았던 거죠. 처음 받았던 게 이틀 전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조정을 거쳐주면서, 그러니까 하루 만에 받은 게 아니라 며칠에 걸쳐서 지금 받고 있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상한가를 간 종목이 있다면은 눈여겨보고 있다가 또 이제 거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나오면은 그럴 때 같이 매매를 할 수 있겠습니다. 거래 대금이 터지면서 그 상승이 많이 일어났는데 어떤 이유 때문에 그랬는지 뉴스를 보겠습니다. 이런 점이 이제 주식시장에서 재밌는 점인데, 고려시멘트, 시멘트 회사잖아요. 아프리카 돼지열병 수혜 가능성에 상한가를 갔습니다. 전혀 관련성이 없어 보이는 그런 기업이 돼지열병으로 상한가를 갔네요. 그래서 그 이유가 생석회를 방역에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럼 생석회를 만드는 이제 주재료인 석회석 광산을 개발해 운영하는 게 이제 고려시멘트라는 겁니다. 그래서 방역을 하면은 이제 생석회 수요가 증가하고 이거의 주재료인 석회석 광산을 개발해 운영하는 이제 고려시멘트가 실적이 좋아질 거다라는 기대감에 상승을 하는 겁니다. 테마주는 말이 이제 테마라서 헷갈릴 수 있겠지만은 그 어떤 이슈로 인해서 그런 테마에 있는 업종의 기업이 실적이 좋아질 거다. 결국에는 실적이 핵심인데 그 실적에 영향을 주는 그런 이유 때문에 상승을 하는 거죠. 이런 부분이 실적으로 잡히는 거는 뭐 실제로 잡힐 수도 있고 기대감으로만 끝날 수도 있지만, 테마주 같은 경우는 이제 곧장 시장에 반영이 되다 보니까 하루 만에 그 기업의 지금 현재 실제 가치보다는 미래 가치를 미리 다 반영을 해서 뭐 상한가를 가버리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 기사 내용이 맞는지 이제 공시를 가서 사업의 내용에 보면은 시멘트 원료 중 약 90%를 차지하는 주 원재료인 석회석, 여기 석회석이 나왔습니다. 조달을 위해 석회석 광산을 개발 운용 중에 있으며 전체 석회석 사용량의 93% 이상 자체적으로 조달하고 있습니다. 93% 이상 조달할 정도라면은 꽤 많은 양을 이제 조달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사 내용 맞고요. 주식의 총수는 이제 유통주식수가 3,100만 주고 주주에 관한 사항은 강대환 포함해서 68%로 대주주 물량이 많고요. 2019년 5월 15일 분기보고서에는 장내 매도가 오타 있네요. 여기 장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요약 재무 보면은 영업이익이 지금 단기 1분기죠. 1분기는 적자가 난 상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돼지열병 관련해서 마니커가 이렇게 상승을 했었고, 제일바이오도, 그 다음에 이글벳은 최근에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뜬금없는 이제 고려시멘트도 생석회 방역 관련으로 이제 돼지열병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